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에는 대개 뜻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 열국의 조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의 아내 사라는 열국의 어미가 됩니다. 이삭은 웃음이라는 뜻이고 모세는 물에서 건져냈다 그런 뜻입니다. 나일강에서 건져냈잖아요. 베드로는 반석이고 바울은 작은 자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스데반의 이름이 바로 스테파노스, 곧 면류관입니다. 이름에 면류관이라는 아름다운 뜻이 들어있는 것이죠. 헬라어에 같은 면류관으로 번역된 단어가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디아데마라고 하는데 이것은 왕관을 뜻합니다. 왕이 쓰는 것이죠. 왕이 즉위할 때 씁니다. 또 하나는 스테파노스, 즉 스데반인데 이것은 승리자의 관을 의미합니다. 왕관은 왕자가 나중에 왕이 됨으로써 쓰게 됩니다. 즉 왕자로 태어나야 왕관을 받죠. 그렇기 때문에 왕관은 혈통에 따라서 받습니다. 그러나 스테파노스라는 면류관은 어떻게 태어났느냐, 누구로 태어났느냐에 관계가 없습니다. 그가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이 면류관을 받습니다. 어떻게 충성스럽게 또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았느냐, 얼마만큼 주를 사랑하면서 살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받게 되는 천국에서의 상급을 성경에서는 바로 스테파노스 면류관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여러 곳에서 면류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이나 계시록 2장 10절에는 시험과 시련을 이겨낸 성도 그리고 충성된 성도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4장 1절에서는 성도들을 가리켜 기쁨의 면류관이라, 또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서는 자랑의 면류관이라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 신앙의 경주에서 승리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썩지 않는 면류관을 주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면류관은 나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이들에게 약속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5장 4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충성된 종들에게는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3장 11절에 보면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다 상급의 면류관으로 이렇게 사용된 말씀들입니다. 이렇게 면류관은 성도에게 그의 헌신과 충성에 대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입니다. 어떻게 살았느냐에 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살았느냐 하는 것은 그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사람은 자기 믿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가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믿음대로 삽니다. 그리고 믿음대로 죽습니다. 믿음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어진 인생에서 그 믿음대로 산 것에 대하여 면류관의 상급을 받는 것입니다. 모든 면류관 중에 순교자에게 주시는 면류관이야말로 가장 귀하고 빛나는 면류관이 아닐까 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교회는 고난과 순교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독립운동에 적극적으로 앞장서고 또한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저항함으로써 많은 핍박을 받았고 주기철 목사님을 비롯하여 많은 순교자를 내었습니다. 해방 후 6.25 전쟁 때에는 공산주의자들에 의한 순교가 전국 많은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국내 그 순교지들을 쭉 순례하고 직접 보고 들은 교회들만 열거해도 이렇습니다. 논산 병천교회에서는 66명이 한 교회에서 순교를 했죠. 정읍 두암교회에서는 23명, 영광 염산교회에서는 77명의 성도가, 같은 동네 야월교회에서는 전교인 65명이 순교를 했습니다. 신안의 임자질교회에서는 일가족 13명 포함 48명의 성도들이 공산군이나 또는 지역의 공산주의자들에서 순교했습니다. 무서운 사실은 이것이 꼭 북에서 내려온 인민군에 의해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같은 동네에서 이미 전에 이 좌익사상에 물들어 있다가 이제 우리 세상 되었다고 어느 날 완장을 차고 나타난 그 한 동네 사람에 의해서도 이러한 일들이, 학살이 자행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공산주의 사상이 이렇게 지독하고 무서운 것입니다. 어쨌든 정확한 집계는 되지 않습니다. 6.25 그 혼란의 전쟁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우리가 다 알 수 없어요. 다만 여기저기서 접수한 것을 어쨌든 모은 최소한의 결과가 1145명의 순교자가 있었고 교회당 868개가 불타거나 파괴되었습니다. 북으로 납북되어 끌려간 납치 교역자가 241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이러한 순교자들의 신앙과 희생과 기도의 터전 위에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사실 기독교가, 우리 기독교 전체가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님 12 제자들을 한 분 한 분이 다 순교했지요. 사도들, 교부들, 1세기 감독들, 그리고 이름 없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순교의 신앙과 그 정신을 이어서 기독교가 세워져 왔습니다. 터툴리안이 말했습니다. 순교자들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 된다. 그와 같은 기독교 역사 속에서 최초의 순교자는 바로 예루살렘 교회의 스데반입니다. <clears throat> 초대교회 최초의 7분의 집사 중 한 분이었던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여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였고 뜨거운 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박해를 받고 마침내 자기 생명을 순교의 제단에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는 분노와 증오에 가득 찬 유대인들에 의해서 숨을 거둘 때까지 순교자의 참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누구나 그렇지만 한 사람의 인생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한순간 자기를 좀 꾸미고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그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생도 아닙니다. 모든 인생의 날들, 모든 과정들이 하나하나 다 연결되고 이루어져서 쌓이고 쌓여서 그의 인생과 인격을 이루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도 그날 단 하루 한순간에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가 어떤 신앙을 가졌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가 이어져서 그의 순교의 면류관에까지 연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그리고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즉 한순간의 순교가 아니라 일생 전체에 걸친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성경의 스데반의 등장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초대교회는 성령 역사 안에서 놀라운 성장을 경험하지만은 또한 성장에 따른 여러 가지 고통도 겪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바 사도행전 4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외부의 그 박해와 그로 인한 고난이 있었습니다. 또 내부적으로는 5장에 있는 대로 거짓되고 위선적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비극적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6장에 오면은 교회의 구제와 봉사활동을 둘러싼 갈등이 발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에는 이런저런 문제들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6장 1절에 보면 그때 제자들이 더 많아졌는데, 즉 교회의 양적인 부흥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교회 내의 일도 많아졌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과부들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고아와 과부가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사람들을 대표합니다. 그런 어려운 이들을 돕고 구제하는 사역을 교회가 시작했는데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저기에서 원망하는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물질이 있는 곳, 돈 문제가 개입된 곳에는 사람들이 더 신경을 곤두세우고 따지고 예민하게 비교하는 일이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초대교회 안에서도 누가 더 많이 받았느니 우리는 왜 적느니 이런 예민한 문제가 대두된 것이죠. 이것이 표면화되어서 교회가 시끄러워지고 서로 원망하고 갈등과 분열의 조짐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도들이 지혜로운 결정, 올바른 결정을 내립니다. 즉 교회 외적인 일들, 이러한 봉사나 구제와 같은 일들을 맡아서 할 수 있는 집사를 7명 세워서 그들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6장 4절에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였습니다. 이 교회 문제가 불거졌을 때 교회와 또 자신들의 사역을 점검해 보면서 사도들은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즉 그들은 구제나 봉사와 같은 어떤 외적인 일에 너무 바빠서 기도와 말씀 사역이라고 하는 본질적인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았나 돌아봤던 것입니다. 때로 교회가 이런 문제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사역인 예배와 말씀과 기도보다는 외적인 다른 일들, 다른 행사가 너무 많고 더 비중이 커지고 더 중요해진다면 교회 안에는 영적인 결핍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한다 하여도 말씀과 기도가 빈약하면 영적인 침체에 빠집니다. 때로 너무 바쁘면, 너무 화려하면 영적인 건강을 잃어버릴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도 더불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교회가 하는 일, 또 해야 할 일들은 다 중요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우선순위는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적인 일과 외적인 일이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그런 일들을 조화롭게 해나가기 위해서 일을 분담할 7명의 집사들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 사도 외에 최초의 직분이 생겨납니다. 6장 3절에 있는 대로 그 집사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또 5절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7분을 택하여 세웠습니다. 교회는 항상 동역입니다. 모세 출애굽할 때 모세는 아론과 동역하였습니다. 또 후에는 여호수아와 함께했습니다. 광야를 지날 때에 모세가 혼자 그 60만 백성들 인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드로가 조언했습니다. 출애굽기 18장에 백성들 사이에 백부장, 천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서 이를 분담하게 하라. 그래서 그렇게 시행을 했죠. 사도 바울도 항상 바나바나 실라, 디모데, 누가 등과 함께 동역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성전 미문에서 요한과 함께 이적을 행하였고 또 후에는 그의 곁에 항상 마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이런 문제가 나타났을 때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동역자로 7명의 집사를 세운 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교회를 위해서나 사도들을 위해서나 또 세워진 집사들을 위해서나 모두에게 유익한 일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회의 영적인 결핍과 또 교회 내의 갈등이나 분쟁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둘 다 해결하는 조치가 바로 직분과 동역이었습니다. 자, 스데반은 이렇게 초대교회에 봉사하기 위해서 세워진 7 집사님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그의 삶은 <clears throat> 단순한 봉사자의 모습을 넘어섭니다. 그의 이름이 스데반, 스테파노스이지만 자기 영광의 면류관을 쓰려고 직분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참된 복음의 증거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최초의 순교자로 진정한 면류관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습니까? 첫째로 그는 오직 예수 복음의 증거자였습니다. 담대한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스데반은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복음을 변증합니다. 그의 말은 사람의 지혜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때로 복음 전파에 대해서 두려움과 부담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혹 비난이나 조롱을 받을까 두려워하거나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 주저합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삶은 우리에게 복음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며 주저할 것도 아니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스데반은 오직 예수 복음에 대한 신앙을 굳게 가지고 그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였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예수를 반대하던 유대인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미움을 사게 되고 결국은 순교하기에 이르게 되죠. <clears throat> 먼저 스데반은 그가 증거한 그 복음으로 인해서 공회에 소환되었습니다. 자, 여러 번 말씀드린 바로 산헤드린 회의라고 하는 의회입니다. 예수님을 체포하고 재판했던 그 의회죠. 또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사도행전 4장에 나오는 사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한 장애인을 고친 일로 많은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파할 때에 그 두 사도를 체포하고 신문하고 위협을 가했던 그 의회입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 최고의 권력기관이었죠. 집사 스데반도 그 공회에 서게 되었습니다. 의회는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 스데반이 성전과 율법을 거슬러서 말하고 예수를 전한다 하는 죄목으로 재판에 처합니다.
이렇게 거짓 증인을 내세운 것이라든가 또 그들이 씌운 그 죄목, 성전과 율법을 파괴한다 하는 것은 마치 예수님을 재판할 때 했던 것과 동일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재판정에서 스데반이 이제 자기 입장을 변호할 그런 발언을 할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때 그는 유명한 설교로 대신합니다. 이 스데반의 설교가 참 중요해요. 7장 2절부터 53절에 이른 아주 긴 설교에서 그는 먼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요셉, 모세, 다윗, 솔로몬 그리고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관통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부르셨는지 그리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그 하나님을 거역하였는지를 돌아보았습니다. 이 설교에서 스데반의 요지는 유대인들이 금과 옥조처럼 여기는 그러나 잘못된 그 교리와 정면으로 대립하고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유대인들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 가운데 아브라함을 우상숭배의 그 이방 땅에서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여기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응답하였습니다. 그의 믿음은 순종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믿음을 통해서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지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었으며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를 구원한 것은 바로 이 믿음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은 율법을 주시기 이전에, 훨씬 이전에 이미 주신 은혜입니다. 할례와도 관계가 없습니다. 성전을 짓기 훨씬 이전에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 유대인들은 이 은혜와 믿음 대신에 율법과 할례와 성전을 구원의 조건으로 내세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것과 다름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들은 율법에 의한 구원을 주장하면서도 정작 자신들은 율법을 거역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성전을 가장 중시하면서도 자기들은 거룩한 성전을 도둑의 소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를 거부하였습니다. 마치 요셉의 형제들이 처음에 요셉을 배척하였던 것처럼, 또 미디안에서 돌아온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부했었던 것처럼, 그리고 광야에서 끊임없이 배반하고 거역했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자기 백성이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예수를 배척하고 핍박하였으며 십자가에 죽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를 부활하게 하셔서 예수께서 이루신 구원의 사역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이러한 스데반의 설교는 <clears throat> 바로 유대인들의 죄를 지적한 것과 다름이 없는 설교였어요. 마치 오순절날 베드로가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느냐 하고 지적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오늘 말씀 보면은 마음이 찔렸다고 그랬습니다. 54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런데 그 다음 반응이 대조적이죠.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무리들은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무리들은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그들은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갈았어요. 마음에 거짓과 교만이 가득한 사람은 어떤 잘못을 지적받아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개하죠. 이를 갑니다. 그런 강팍한 자들 앞에서도 스데반은 참된 그리스도의 복음을 또 증거하고 외쳤습니다. 이미 행위에 의한 구원이라고 하는 잘못된 종교로 변질되어 버린 유대교를 지적하면서 오직 믿음의 구원, 오직 예수의 구원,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복음을 외쳤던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유대인들은 더욱 이를 갈며 미움과 적개심을 드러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에 말세에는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자기 귀를 가려서 자기 사욕을 따를 말만 듣는다고 했습니다. 4절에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경고하였습니다. 그러나 교회와 설교자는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 말씀대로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스데반의 설교였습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로 구원받는 이 복음에 대한 믿음을 굳게 가지고 우리도 언제나 누구에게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르게 전하는 성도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먼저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교회 밖에서의 삶에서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직장이나 학교에서나 어디에서든지 혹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조롱을 받거나 불편함을 겪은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신앙을 숨기고 싶은 유혹을 받는 순간이 있습니까? 그러나 스데반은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예수님을 증거하였고 자기 신앙을 외쳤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순교는 돌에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한 직접적인 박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우리의 복음을, 믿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어떤 불이익을 감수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아주 작고 작은 하나의 살아있는 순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가 우리의 그러한 어떤 작은 고백이 누군가에게는 전도가 되고 구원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그와 같은 작은 믿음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스데반은 예수 사랑의 실천자였습니다. 스데반은 용서와 사랑을 실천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말로 사랑하는 것은 쉽지만 막상 실제로 구체적으로 사람 하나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냥 넓은 의미에서 인류를 사랑하고 모든 동포를 사랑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내 바로 곁에 있는 한 사람을 사랑으로 품고 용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가 해를 당하면 반드시 되갚아 주려는 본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스데반은 순교하는 그 순간에 자신을 돌로 치는 자들을 위해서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어쩌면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기도와도 동일합니다. 스데반은 그러한 원수들을 향해서도 미움이나 보복이 아닌 용서와 사랑을 택하였고 실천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며 때로는 어떤 오해나 비난에도 쉽게 상처를 받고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삶은 우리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때로는 우리를 조롱하는 자들까지도 주님의 용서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단순히 목숨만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끝까지 실천하고 지켜낸 것입니다. 세상의 미움과 증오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용서와 사랑으로 답하며 삽니다. 오늘날 특히 온라인 시대는 거의 분노 문화의 시대라 할 만합니다. 요즘 사회는 자기에게 조금만 마음에 들지 않거나 조금만 해를 끼친다 싶으면 거리낌 없이 악성 댓글과 비난을 퍼붓고 공격하고 심지어 저주하고 분노와 보복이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풍조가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실생활에서도 그런 거친 대립과 다툼이 곳곳에서 발생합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돌에 맞으면서 그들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용서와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훗날 사울이라는 젊은 바리새인의 가슴에 새겨지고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회개하고 회심한 후에 가장 철저한 예수님의 증거자 전도자 바울이 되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스데반의 순교와 사랑의 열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사랑의 실천자였던 그러한 스데반의 모습을 그의 순교의 믿음과 함께 우리에게 갖추신 가장 귀한 교훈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는 하늘을 우러러서 바라보는 예수 소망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스데반은 순교하는 그 순간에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봅니다.
땅을 보지 않고 세상을 보지 아니하고 원수들을 보지 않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봅니다. 그는 외치기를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내가 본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 그는 이 땅에서의 고통과 죽음을 넘어서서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보았습니다. 이 믿음이 그의 마음에 평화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예수 소망의 신앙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땅의 문제와 현실에만 매여서 이 소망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또는 물질적 풍요와 안락함에 마음을 빼앗겨서 천국의 이 소망이 희미해질 수도 있습니다. 스데반의 신앙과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모든 고난과 환난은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잠깐이며 우리에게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영원한 상급이 있음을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나 쾌락도 잠깐이요 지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 소망이 있는 사람은 항상 우러러 하늘을 보며 삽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상급을 바라보며 삽니다. 이 세상은 하루에도 수십 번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으로 가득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온통 세상으로 향하고 세상만 쳐다보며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그 순교의 현장에서도 우러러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시선을 다른 데 빼앗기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께 고정하였습니다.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예수 소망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스데반이 이렇게 하늘을 우러러 바라볼 때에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늘의 보좌에서 일어서서 자기를 보시는 것을 스데반이 알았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종의 순교를 차마 앉아서 보고 계실 수가 없어서 일어서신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주님께서 그의 신앙, 그의 헌신, 그의 거룩한 순교를 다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성도를 보고 계시고 우리를 알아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세상에서 나의 고통과 아픔을, 내가 힘겨운 것을 여러분, 사람이 알아주어도 그것만으로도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내가 고생하는 것, 남편이 힘들게 수고하는 것 서로가 알아만 주어도 큰 힘이 됩니다. 부모가 고생하는 것을 철든 자녀가 알아줄 때에 당장 그 자녀가 무슨 돈을 벌어온다든가 큰 보탬이 되지 않더라도 그 알아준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부모는 얼마나 마음에 큰 힘을 얻고 격려를 받습니까?
사람에서도 그러한데 하물며 주님께서 알아주실 때, 주님께서 나의 삶을 알아주실 때 우리는 얼마나 복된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짐을 주님께서 보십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주님 오시는 날에는 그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내가 너의 수고를 안다. 내가 너의 헌신을 안다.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애쓰고 몸부림치고 힘겹게 지고 갔던 짐을 우리 주님께서 받아주실 것입니다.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니, 우리가 이렇게 찬송할 수 있다면 우리 인생 최고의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앉아 계시지 않고 일어서셨다는 사실은 스데반의 신앙과 순교를 인정하시고 그를 맞이하시는 주님의 적극적인 사랑의 모습입니다. 스데반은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을 숨기지 않고 선포했습니다. 자기 믿음을 숨기지 않고 고백하였습니다. 일어서신 예수님은 그 스데반을 맞아주시고 그의 그 고백과 증언을 지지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 삶의 그 자리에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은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은 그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었고 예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예수 소망을 품고 영광과 승리의 길을 간 면류관의 신앙을 보여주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우리에게 당장 눈앞에 위협과 핍박과 순교가 있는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 매 순간마다 신앙으로 살고 있는지, 예수 편에 내가 서는지, 내가 진정 하나님 편에 서는지를 우리가 선택하고 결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철저한 믿음으로 순교적 신앙으로 살아가서 순교의 면류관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